안녕하세요. HD DMB 수신기 TV입니다.
이번에는 아무
DMB 서치를 하고 있습니다. 많이 잡혔는데요.
그런 경기인데 그렇습니다. 많은 이닝을
U1인데 이거는 아날로그 화질입니다. 얘는 이거는 HD 화질.
얼마나 이제 일단은 기본적으로 69
화질이 많이 차이 나죠.
만족도가 높지 않다는 걸 다 충분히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아날로그 화질이고요.
없는데 거기에
이것도 아날로그, YTN 이것도 아날로그, HD YTN입니다.
이어진 스타벅스 역점 관련자도 계속 늘고 있습니다.
화질이 확실히 차이 나죠.
파주시
이것도 아날로그,
현재 확진자 대부분이 실내 밀집 시설
이것도 연합뉴스 아날로그, 이것도 아날로그요.
여기서 냄새 나고 그런데.
HD QBS.
하겠습니다.
아, 이거 연합뉴스 HD 화질입니다.
병설 유치원 교사와 연관된
이거는
그건 누구나 싫어요.
HD 홈쇼핑이고,
여러분 하루에 500원만. 하루에 500원.
MBC 아날로그, 이것도 아날로그요. 이것도 아날로그고요. 이것도 아날로그,
안 그럴 때 뭐 사달라면 엄마가 꼭 줘.
이것도 아날로그, HD, 이거는 이것도 HKBS.
동생 같은 오빠의 곁에서 혜진이는 보호자.
네, 화질 좋죠?
좌석수를 줄이고 환기를 더
YTN이고 이거는 SBS. 이것도 이건 아날로그 SBS입니다. 이거는 HD MBC
뒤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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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나온다 고기다 고기다 찾아라 먹다.
라디오고, 이것도 아날로그고, HD SBS입니다. 이게 확실히 깨끗하게 나오죠?
만 남기시고 한색. 그래서 대략 한
여러 개 방송이 잡히네요. KBS1, 이게 화질을 HD 화질이라 예전에는 화질이 그렇게 많이 안 좋았는데 뭐 22인치나 뭐 30인치 연결하면은 눈이 아팠는데 지금은 HD 화질이라 이렇게 선명하게 나오네요.
저는 잘 키운 건 없는데 걔들이 크면서 공부를 하면서 자기 오빠가 불쌍한 걸 알고 오빠를 엄청나게 돌보더라고요.
웬만한 지역 DMB 수신되는 지역은 이걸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